유하! 네, 오늘은 세븐나이츠 공략 영상 준비했습니다. 가보도록 하시죠. Go go! 네, 영혼성장 코스 가이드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. 이번에 엄청난 가패치를 했습니다. 영혼성장 코스라고 해서 영혼의 조각을 엄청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나왔습니다. 들어가기 앞서서 영혼 강화 성장 코스는 기존의 성장 코스인 영혼 코스, 펫 코스, 장비 코스인 4주 성장을 모두 완료한 후에 단계별 보상까지 모두 수령한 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인데요. 먼저 표를 보시면 스페셜 영웅에 여러가지 퀘스트가 있습니다. 이런 퀘스트를 깨면은 보상으로 선택한 스페셜 영웅의 조각을 총 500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. 일반 영웅 마찬가지 간단한 퀘스트를 깨면은 총 500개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. 조각 500개, 이거 정말 엄청난 양인데요. 스페셜 영웅 같은 경우에는 500개면 16강, 일반 영웅은 20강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. 영웅 강화 성장 코스에서는 스쿨드, 펜리르, 자하라, 미스트, 스루트와 같은 신캐 조각은 얻을 수가 없고요. 그리고 뭐 구세나나 이벤트 영웅 뭐 이런 영웅들도 얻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럼 무빙 여기서 뭘 받아야 되는데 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받을 수 있는 영웅 조각 우선순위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스페셜 영웅. 자, PVE가 굉장히 중요하죠. PVE는 메인 딜러를 먼저 키워야 되는데 그 중에 노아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키우고 있는데요. 마음력은 거의 3만 정도까지만 키우면 거의 다 키웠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이상이 넘어가면은 못 깨는 컨텐츠가 없어요. 모험, 천상계단을 비롯해서 뭐 현존 최강의 PVE 딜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PVP는 트루드, 펜리르, 스파이크 순서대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요즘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영웅들이고요. 하나씩 보시면 먼저 트루드입니다. 수식어가 필요가 없습니다. 400일째 현역으로 쓰고 있는 영웅입니다. 복귀 유저도 알 것 같은데요. 네, 지금 포지션은 메인 딜러, 그리고 선타, 반격력까지 전부 사용하고 있고, 특히나 40강 이상을 했을 때는 정말 엄청난 딜을 자랑하는 그런 영웅이죠. 또 가장 큰 특징으로는 카운터가 없습니다. 네, 엄청나게 너프를 많이 먹었는데 불구하고 카운터가 없는 유일한 영웅, 무조건 먼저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영웅은 펜리르인데요. 펜리르의 장점은 공덱과 방덱 두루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에 있죠. 영웅강화 40강 이상 했을 때 자체 방증과 함께 엄청난 탱킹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스파이크인데요. 리부트하고 굉장히 떡상했습니다. 지금 이 상태 이상이 굉장히 많은 메타인데 이런 것들을 굳건히 막아주는 그런 영웅이 되겠고요. 영웅을 한다면 조금 더 단단해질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크리스인데요. 이 영웅은 매즈덱 하시는 분들 때문에 넣어봤습니다. 일단 매즈덱을 하시거나 뭐 혹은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필수로 써야 되는 영웅이고요. 40강 이상 했을 때는 물몸이 아니에요. 장신구 없이도 혼자서 뭐 즉사로 캐리하는 그런 그림도 많이 나옵니다.
다음 두 번째 일반 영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일반 영웅 먼저 PVE에 먼저 세인, 헤브니아 순서인데요. 먼저 세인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세인은 노아를 안 키우신 분들, 노아랑 세인이랑 택 1이거든요. 거기에서 나는 세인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세인부터 먼저 조각을 받으시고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다, 나는 노아를 할 거다 하시면은 세인은 굳이 안 하셔도 되긴 합니다. 바로 헤브니아라든지 에반으로 키우셔도 되거든요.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세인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헤브니아를 하시면 좋은데, 헤브니아가 이번에 버프를 먹었어요. 그래서 효공이 나갔을 때 뒷줄에 세인이라든지 노아가 쿨 타임이 18초가 감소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필수 영웅이 다시 한번 됐습니다. 다음으로 PVP에서 이제 쓸만한 영웅, 뭐 에반, 카린, 아라곤, 리나 이런 영웅들이 많이 쓰이는데요. 그 중에 핵심은 역시나 에반이 되겠습니다. 방덱하시는 분들은 에반이 필수죠. 아직까지도 필수입니다. 그래서 에반, 뭐 리나, 카린 뭐 이런 순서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 신규 복귀한 분들 계시죠? 그분들을 위해서 4주 성장 코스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말했듯이 이 4주 성장 코스를 완료해야 영혼 성장 코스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. 여기에서 하루에 영웅은 2명, 펫은 하나, 장비 하나씩 이런 식으로 주는데, 영웅 같은 경우에는 만렙의 각성의 잠재 능력까지 전부 다 돼 있는 상태로 줍니다. 그래서 영웅부터 우선순위 알려드리면 노아, PV 딜러죠. 앞서 말했듯이 노아부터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오르카, 트루드, 크리스, 바네사 순서대로 받으시면 굉장히 깔끔한데, 일단 노아, 오르카는 PVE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트루드, 크리스, 바네사 이런 영웅들은 거의 PVP에서 사용하는 영웅들이죠. 그리고 영웅을 성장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뭐 세인, 유리, 리나, 리와 같은 이러한 영웅들도 추가적으로 주거든요. 전부 다 얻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펫인데요. 유랑 리첼 우선으로 먼저 받아주시고, 뭐 토비, 루, 요랑, 카람, 잔나비 순서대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유, 리첼은 PVE에서 거의 필수입니다. 뭐 모험이라든지 천상계단 굉장히 어렵거든요, 초반에는. 그래서 유랑 리첼의 힘을 빌어서 클리어하기엔 도움이 돼서 얘네들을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. 뭐 토비, 루, 요랑 이런 영웅들은 이제 PVP에서 사용하는데, 방덱은 토비나 루, 공덱은 요랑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고요. 뭐 카람, 잔나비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새로 복귀한 분들은 장비가 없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장비도 각성 플러스 7짜리 강화된 거를 주거든요. 각 그룹별로 주니까 이것들도 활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영혼성장 코스 가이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이번에 신규 복귀 유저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해주시고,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! 찌.